나도 마스터 찍어볼까 플레까지만 찍고 안 하는데 게임이 비슷한 느낌이네. 아, 비슷해요 플레랑. 롤도 그렇지 않나? 롤도 마스터가 럭키 다이아 아닌가? 나도 뭐 다이아 찍어봤는데 뭐 에메랑 플레랑 다이아랑 비슷하던데? 아 마룬이, 아 감사합니다. 일 등씩 십만원 바로 할게요. 나래요 황금의 대검 군수 시작 보고 싶다고요? 황금의 대검 구인수에다가 그리고 독칼까지 보여드릴게요. 이거 다 구인수로 뽑을게요. 이 다시 일에 유물 나오면 그냥 무조건 먹을게 그거. 열심히고 나발이고 플레랑 마스터랑 판수 말고 실력 차이가 있나요? 그 원하시는 답변이 있을 것 같으니까요. 제가 말씀드릴게요. 없어요. 원하시는 답변 맞죠? 네, 없어요. 뭐 아까 제가 답변을 드렸는데 어거지 부르시는 거 보니까 마루님 원하시는 답변 제가 드릴게요. 없어요. 뭔 말인지 알죠? 속이 편해져요? 정확한 답변 감사합니다. 그래요 마루님. 마루님 행복했으면 됐어요. 물첼까지는 비슷함 이응이응 맞아요. 예, 물첼까지 비슷해요. 오로라 축적, 리신. 아니 다 똑같아요. 그냥 마스터나 뭐 챌린저나 그랜드마스터나 실버나 다, 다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원하시는 답변 이거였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살짝 그 어, 질문의 의도가 뭐냐, 질문의 내용이 뭐냐, 제가 상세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, 나는 그냥 일 등급 갈 수 있는데 공부 좀 많이 하면 일 등급 갈 수 있는데 나는 팔 등급인데 어차피 내가 그냥 공부만 좀 하면 그럼 일 등급 갈 수 있는 거 아닌가? 라고 물어보시는 거죠. 그쵸? 제가 정확히 이해한 거 맞죠 마루님? 공부 하루에 열여덟 시간 하면 충분히 일 등급 갈 수 있어요. 하지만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팔 등급, 구 등급에 있는 거겠죠. 아, 뭐 홀보보예요. 왜 이렇게 말이 심하냐고요? 아, 미안합니다. 일 절만 해라. 아, 길동님 들키셨군요. 죄송합니다. 길동님 생각을 못했네요. 화가 많이 났네요 길동님이. 제가 진심을 담아서 사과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적당히를 모르노. 아, 길동님 화내지 마세요. 미안해요. 제가 네가 내 뭐 하는지 아나. 아, 그 제가 궁금하지 않고요. 예, 예. 그 롯데타워 세우신 분 정도 아니면 네. 도계자 하자고? 아, 나 근데 그 정도로 잘못했나? 너 아냐? 뭐 하는지 봤어? 아, 길동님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마지막 경고 드릴게요. 어, 화를 너무 많이. 태호 형 왜 내 인사 씹어요? 안 씹었어요. 미안합니다. 그냥 화가 단단히 났네. 그러니까 화가 지금 머리 끝까지 났어 지금. 여자친구랑 저녁 뭐 먹냐고요? 여자친구를 맛있게 드세요. 네. 그 아무거나 맛있게 드세요. 네. 저는 여자친구 있냐고요? 없어요. 나랑 사귈 여성 시청자분 구합니다. 제 와이프 구합니다. 있겠냐고? 그럼 왜 물어봤어? 야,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본 다음에 있겠냐라고 대답하면 그럼 내가 뭔 말해야 돼? 왜 자문자답해? 그러니까 물어본 것까지는 내가 괜찮은데 있겠냐는 좀 그렇지 않아? 태호야 방구석 여포 건들면 좆된다 후후 거리면서 채치. 아, 미안해요. 이제 안 건드릴게요. 제가 이제 더 이상 건들면 안 되는 걸 지금 깨달아 버렸어요. 잘못 건드려 버리면 내 인생 날아갈 것 같으니까. 저요 오빠 인증 가능해요? 그러면 진짜로 같이 저랑 술 한번 마실까요? 어때요? 술 사주냐고요? 아, 이쁘면 술 사줘야지. 술을 얼마 먹냐고? 그래도 세 병은 먹는 것 같은데 최소? 응, 최소 세 병은 먹는 것 같은데. 아, 나 근데 이거 태블망 떨구기 존나 싫은데 이거. 팔십 킬로그램 넘는 여성분들도 술 사... 예? 아, 팔십 킬로그램는 좀 그렇죠. 팔십 킬로그램면 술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여성분이? 아, 제가 이거 아, 이게 비하 발언은 아닌데 팔십 킬로그램면 술 먹으면 죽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간이 크긴 하겠네. 한 십만 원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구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해요. 구십 킬로그램는 아니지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삼십만 원 든다고? 야, 그건 아니지. 뭐 밥을 먹는데 삼십만 원이 들어. 잘 먹고 복스럽겠다고? 아, 그건 맞긴 해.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겠다. 근데 배 좀 그만 불렀으면 좋겠는데? 팔십 킬로그램면? 구십 킬로그램면 여자로 보면 안 된다고? 아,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. 시청자분들의 의견일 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. 와, 혼돈 고조사토루 존나 세네. 너 그러다가 나중에 이혼 숙려 캠프 나온다고? 그게 뭐야? 아, 나중에 막 이혼하고 막 그런 거야? 아, 근데 저는 더 이상 얘기 안 할 건데 살 좀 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근데 내가 구십 킬로그램라서 할 말이 없어. 내가 과체중이기 때문에 할 말은 없어요. 근데 여성분이 팔십 킬로그램면 남자로 따지면 한 백십 킬로그램 아닌가? 예, 뭐 이혼 숙려 캠프인가 뭔가 모시게 하려면 저는 일단은 애인부터 만들어야 되지 않아요? 아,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만약에 내가 남자친구가 생기고 싶다, 어, 여성분들 김태호가 <laughs> 취향이다, 그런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백팔십에 칠십오 킬로그램인데 아직도 말랐다 소리 듣는다고? 난 네가 부럽다고? 평균인데? 그 정도면? 제가 이것도 비하의 의도는 없는데 좀 어깨나 뭐 이런 게 조금 아쉬운 거 아니에요? 백팔십에 칠십이 킬로그램가 평균일 텐데? 그럼 평균 이상일 텐데? 칠십오 킬로그램면? 저 인바디 재봤냐고요? 아니요, 저 안 재봤어요. 저 운동이랑 거리가 먼 사람이라서. 유니클로 기준 엑스라지 입는다고? 그럼 할머니가 그런 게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? 유니클로 엑스라지인데 어떻게 말랐다는 소리를 들어? 할머니는 여자 팔십 킬로그램도 마르다고 하긴 한다고? 아니야! 여자 팔십 킬로그램도 아니야. 팔십 킬로그램가 조수로 보여? 어? 여성분이 팔십 킬로그램라면 피지컬 백에 출리 막 이런 게 아니면 체지방량이 막 사십 퍼센트 막 이렇게 나올 텐데. 내가 봤을 때 인간 젤리야, 인간 젤리. 자크라고. 내가 사십팔 킬로그램인데 살 있는 게 부럽다고요? 가을님, 저랑 술 한잔 할래요? 비하의 의도가 없다면서 자크라뇨? 아니, 자크가 뭐 어때서요? 자크가 뭐 어때서? 결투가 뭐가 없지? 아, 갱플. 그다음 뭐가 없지? 왜 칠 결이 아니지? 뭐가 더 집어야 되지?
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.
갱플 카이사라고? 아, 여기 들어가 있는데?
난 여기 이기러 왔어.
아, 애쉬 또 안 나온다.
자, 그럼 파티 시작해볼까?
아니, 고쳐 때문에 아예 뽀삐만 몇 명을 보는 거야? 에?
누가 때 멋지지?
지랄 났네 진짜로.
절대 빗나가지 않아.
아, 그냥 애초에 육 결이구나. 아닌데? 내가 뭐가 빼, 빠진 거지? 여기서 뭐가 뺐죠? 아, 근데 다 짓긴 했네. 여기서 뭐가 빠진 거지? 아니, 근데 어떻게 우디르랑 애쉬가 막, 아니, 나 오십 원 썼는데 리롤이 어떻게 이렇게 풀리지? 리신이 결투가로 안 돼 있다고? 아니, 아니, 여기 상집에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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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병신이가. 거인아! 거인아! 거인아!
진짜 족같다 이거. 이성 리신에 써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? 어 맞네? 야 오히려 안 나와서 이득 본 거 아니에요 이러면? 어 맞다. 아 너 대조림? 야 너 천재냐? 어 맞네? 야 안 나와, 야 안 나와서 이득이다. 고졸이라서. 아니 그게 고졸이랑 뭔 상관이에요. 청년 치매라고 해줄래요? 고졸이 아니라?
결투자에겐 승리뿐.
아니 근데 어, 다, 아, 나 성, 성 나갈 뻔, 진짜 성 나갈 뻔했어, 나. 아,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. 아, 진짜 다행이다. 존내 무서웠잖아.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안 나온 거죠? 맞죠? 리신 이성이라고 메커니즘 바뀌어지는 거 아니니까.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안 나온 거였어. 오케이, 이제 뽑는 거야. 거의다! 아, 씨발. 아, 나 족같네, 진짜로. 아, 왜 안 나오냐고! 아, 좀 나와줘. 세트 빼냐고요? 네. 그냥 세트 빼버려요. 전쟁기계가 잘 나온다는 메커니즘, 난 이걸 믿어. 유사과학이라는 소리가 있긴 한데 전쟁기계 했을 때 거의나 잘 뽑았거든. 그건 구라다고? 그거 맞긴 해. 하지만 난 믿는다고. <laughs> 거의나! 그렇지! 크라켄 거의나 리신이 존나 사기거든. 결투가 크라켄 거의나 리신 미친놈이거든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니 근데 이거 최대 이십 중첩으로 바뀌었네? 괜찮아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통통. 템이 두 개가 놀아요. 저는 프리즘 증강 하나 노는 느낌이죠. 지금 얘 만나면 좋을 텐데. 뭐 열매 때문에 고민하고 막 템도 못 받고, 어? 템 못 받고, 어, 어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지금 이 상태 열매도 못 받고, 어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이성도 안 지키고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득전환 못하고 쳐 늙어가지고. 요럴 때 내가 공략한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에이! 이성자가 안 됐다는데. 태호 소중히 거인아라고? 저분은 제가 통매음으로 신고를 할게요. 그래서 거인아가, 거인아 리신이 크라켄 구인수 이런 거 잘 맞거든. 그리고 거결도 있으면 수훈 효과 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최소한 세 개에서 네 개 필요해. 곡궁은 다다익선이야. 뭐 후라이팬 나오면 결투가 상징 줄 수 있고, 뭐, 야 뭐야 애쉬 바로 죽었는데? 내 애쉬 어디 갔어요? 야 이거 케일 이성 나오냐?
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.
안 나오면 무난하게 이렇게 가야지. 비에고 템 줘야지. 신동은 못 이길 거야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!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! 에? 태호 형 돈 아까워서 병원 안 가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인지 감기인지 모르는 게 걸렸는데 어떻게 답변 주지? 병원 가라고 했는데 병원 가서 별거 아니었다고 나한테 개지랄할 가능성. 병원 가지 말라고 했는데 병원 안 갔더니만 더 심해졌다고 개지랄할 가능성. 병원 가세요? 아, 나 이제 못 이겨. 애쉬 이성 찍혀야 돼. 야, 케일도 이성 찍혀야 돼. 아, 케일은 굳이 필요가 없긴 한데. <clears throat> 아니, 애쉬가 바로 죽잖아요.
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.
애쉬야.
지금은 살아있지. 곧 죽을 거지.
애쉬 반권 만들어주자고? 배치 따면 돼. 신동 유미할 때 상대법 중배! 애쉬 방금 스턴 세 번 맞았다고요? 아리 닥치세요. 그딴 사실이 없으니까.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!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! 야, 이거 왜 제 사격에 왜 저따구로 해놨어? 진짜 빚이야? 어쨌든 나는 개꿀 기모띠인 거죠. 예! 예! 아, 씨발, 나 이거 줘야 되는 게 족같다. 근데 상대 처형자 의미 없어요. 어차피 처형자 줄 수 있는 메인 캐리가 야스오밖에 없기 때문에 노템 처형자요. 처형자가 한 단계 더 올라간다고 해서 뭐 특별히 엄청나게 강해지는 건 아니고요.
청자한테 지면 가오 이빠 이상 한다고? 타타카이! 타타카이! 어? 이런 개씨발 새끼가! 안돼! 씨발놈 미션이란 말이에요! 아직이다! 아직이야! 타타카이! 타타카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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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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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